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티비입니다. 오늘 하루도 뻘뻘 값진 땀방울, 값지냐? 그냥 육수지. 어우, 돼지 냄새. 예, 요 무더운 날씨에 땀 뻘뻘 흘려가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청년 무역맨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살짝 아가 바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여드름 뽀드락지가 하나 났는데 요거를 딱 짰거든요. 짜가지고 며칠 지나 보니까 이게 지금 점되고 있는 것 같아. 요즘 이왕 맹구 아닙니까? 맹구. 띠리리리 띠리. 네, 오늘 간단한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오토바이 화물 거래에 대해서, 아, 화물 거래 말고 화물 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믿고는 싶습니다. 예, 저희 파만장 운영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시는 진짜 프로페셔널한 이런 용달 기사분들이 계십니다. 오토바이를 전문으로 하시는 용달 기사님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제가 어느 순간부터 제 손이 아닌 남의 손을 빌려 가지고 이렇게 용달 부르는 거를 굉장히 꺼리게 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페셔널하게 어 진짜 오토바이 그냥 말 안 해도 그냥 알아서 실어 주시고, 어 태양 가려줘서 고맙다 구름아, 예, 실어 주시고 거기에다가 친절하시고 이런 분들 계시니까, 예, 이런 분들을 욕을 하는 거 아닙니다. 당연히 그 백 중에 그 한두 놈, 그 물 흘리는 미꾸라지 놈들이 있는데요. 어, 근데 이 물 흘리는 미꾸라지 놈들, 이 사회에서도 이거 격리를 시켜야 됩니다. 이 새끼들 이거 안 됩니다. 진짜 남의 귀중한 어, 자산, 어, 저 이거 신차 넘어뜨리는 거 그거 보고 진짜 기가 차가지고 제가 그 이후부터는 저도 아시는 형님들도 저기 용달 기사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욕하기 싫지만 어느 순간부터 진짜 제가 직접 갔으면 갔지, 엔간해서는 신차를 내보내거나 아니면은 무슨 거래가 있어가지고 내보낸다 하면은 저 용달을 안 쓰게 됐습니다. 진짜 딱 믿는 두 분 말고는, 그 두 분들한테 부탁하는 거 말고는 그냥 랜덤으로 배차해가지고 오는 사람들을 신뢰를 못하게 돼버렸어요. 예, 근데 뭐 요거는 이제 신차니까, 신차고 지금 매물이 없고 좀 난리다 보니까 차, 신차를 구할 수도 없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더, 더 조심해야 되긴 되는데, 이거는 보험이 된다고 하더라도 안 됩니다. 보험, 보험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 아니 삼 개월 육 개월을 갖다가 걸러가지고 신차를 받는데 그걸 갖다가 깨먹어가지고 또 새 차 구할 수도 없고, 지금 부속도 어 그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가 안 되고, 바로 수리, 일단은 새 차에서 뜯어가지고 수리한다는 거 그것부터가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굉장히 지양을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뭐 거래나 일반적인 중고차 뭐 거래 같은 경우에는 그 그래도 중고차는 그래도 좀 이 마음이 좀 덜, 어, 덜 저기 강박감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만 들어져 있으면은 된다라고 생각을 저는 해왔어요. 어차피 다 어, 영업 번호판 내고 보험 들고 하니까 해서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당근 숨고에서 그 미등록 번호판, 그러니까 뭐 대포차 이런 게 아니고요. 영업판 안 내놓고 그냥 개인적인 트럭인데 그거 가지고 어 영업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거 어, 오토바이 실어 가지고 배송 미스 나잖아요. 그 바로 배째 나옵니다. 어, 나 이거 보험도 안 들어있고, 어, 나 이거 뭐 고작 이거 까진 거 가지고 이게 이렇게 해야 돼요. 그거를 오늘 제가 또 봐버렸습니다. 어, 그걸 오늘 또 저기 다른 지역에 있는 분인데 에이에스 맡긴다고 어, 그거 차, 차, 차를 불렀는데 차 불러가지고 리프트 다 올라가지고 오자마자 바로 자빠뜨렸대요. 자빠져가지고 파손 정도가 어떠냐면은, 와, 씨. <laughs> 아예 그 이거는 이건 뭐 꿍이 아니고 거의 슬립 수준인데 이거는. 예? 아니 어떻게 이게 차에서 에다 넘어진, 이거는 리프트 올리다가 저기 좀 높이가 있는 데서 떨어진, 예, 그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예, 봐요. 야, 씨. 와. 살면서 제일 만나면 안 되는 놈이 어떤 놈이냐면은 잃을 게 없는 <laughs> 놈을 만나면 안 됩니다. 예. 아니 제가 그, 소, 그 전화 듣 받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나는 그냥 뭐, 아, 바이크 잘 받으셨어요, 에이에스 잘 부탁드립니다, 그 전화인 줄 알았는데 다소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 가지고 이랬어요 하고 저한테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남의 오토바이 저렇게 만신창이를 내놓고는 배째를 시전했답니다. 아, 난 모르겠고. 그러니까 지금 기, 기사분이 두 명이야. 첫 번째, 첫 번째 들어왔던 기사가 개판 내먹고, 두 번째 기사분 불러가지고 이게 지금 다시 파만장으로 온 거거든요. 제가 불러드린 건 아니고요. 일단은 소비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용달 시스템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숨고에서 올려가지고 가격 싸다고 하면은, 또는 당근에 올려가지고 가격 싼데 해주겠다고 하면은 어, 오, 저렴한데 해가지고 혹해가지고 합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인간들 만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당근 보고, 가끔 저도 당근 보고 있으면은 이런 뭐 이사하거나 뭐 하는 거, 어, 자기들 이제 용달차 가지고 있다고 그런 거 부업식으로 하던데, 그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 불법이거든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짓입니다. 일단은 그것도 불법에, 잡아요. 그 불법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보험, 어, 그 배상할 수 있는 보험도 안 들어져 있지. 거기다가 돈, 돈 <laughs> 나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실 거야, 거예요? 라고 차주분이 물어봤는데, 걷다 대고 뭐라 했냐면은, 아니 뭐 민사소송 하든가. 와, 참고로 죄송합니다. <laughs> 사과 말씀 일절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야, 씨. 물론 제가 그 상황을 뭐 정확하게 직접 눈으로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차주분이 빡쳐가지고 사장님 제가 이거 고소 집어 넣을 건데 사장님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견적을 부탁드립니다. 예, 나 이거 도저히 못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지금 소장 쓰고 있습니다. 라고 할 정도면은 어, 억하심정이 생길 만큼의 무언가가 생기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의 영상의 핵심은 숨고나 당근에서 아무렇게나 막 불러가지고 용달차 섭외를 하면 안 된다. 예, 다소 조금 비용이 들더라도 어, 저기 검색해보면 바로 나와요. 그냥 오토바이 용달 치면 제일 먼저 나오고요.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바이크 튜닝 매니아 들어가가지고 거기 바이크 튜닝 매니아하고 협약되어 있는 업체를 이용을 하십시오. 제가 아는 형님께서 어, 하고 계신데 정말 친절하고 비용도 착실하게 해가지고 해주십니다. 바튬의 용달을 하시면은 예, 그나마 아주 좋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싼 게 비지떡입니다. 예, 절대 숨고나 당근 뭐 요런 플랫폼에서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귀찮은 일 생깁니다. 배째 생깁니다. 그렇 자, 그럼 저도 오늘 더 할 일들이 많으니 잠깐 예, 열심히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건강 주의하시고 안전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 무역이었습니다.